367페이지에 보시면 상속 있어요. 상속 내용 한번 확인해 볼게요. 뭐 확장 클래스의 계층과 상속이다. 일단 이제 그 상속 자체를 갖다가 여러분들 자바라는 언어에서는 단일 상속만 가능해요. 다중 상속은 되지 않는다 라고 보셔야 되고, 1번의 상위 클래스나 하위 클래스가 공통으로 가지는 멤버 변수와 method들을 상위 클래스에서 선언하고 하위 클래스에서는 이걸 이제 그 상속받아서 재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상속이란 개념 때문에 이 객체지향 기법이 처음에는 굉장히 좀 많이 사랑을 받았죠. 그러니까 재사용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사실은. 근데 이 상속은 이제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이제 쓰이고 이제 또 연구가 되면서 정보처리 시험에서 우리가 이제 그렇게 깊게 볼 필요는 없는데, 이 상속이란 개념은 사실은 이제 어떤 결합도를 높이는 뭐 그런 어떤 좀 단점은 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상위 클래스, 하위 클래스가 하나로 딱 묶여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실은 어떤 개념이 나오냐면은 이 상속 개념을 쓰지 않고 이 delegation이라는 위임 개념으로 이제 자꾸 이제 변화를 주려고 시도를 했거든요. 그래서 나온 게 디자인 패턴이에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근데 그런 개념인데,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요런 설명들은 사실은 좀 깊숙이 들어간 거라 그런 게 이제 정보처리 기사 시험에서 이제 문제로 나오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이번에 자바의 최상위 클래스는 java.lang.Object 클래스다. 그래서 상속되는 상위 클래스가 지정되지 않은 경우 묵시적으로 오브젝트 클래스로부터 상속을 받는다. 이 클래스에 뭐가 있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표준 입력이나 출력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런 것들 다 여기 들어있어요. 아니면 스트링, 배열, 이게 다 여기 들어있어서 우리가 따로 이제 뭐 어떻게 보면 import 같은 걸 하지 않고도 이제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뭐 그런 형태다. 뭐 이렇게 중요한 형태는 아니에요, 일단은. 그죠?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돼 있다는 것이고, 3번의 자바에서는 모든 클래스는 하나의 상위 클래스만을 가질 수 있다. 단일 상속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낼 때 설명을 뭐 이걸 말하는 거잖아요. A 클래스가 있을 때 이제 A 클래스를 B 클래스가 상속받는 거. 요게 이제 상속이라는 표시죠. 일반화라는 관계를 말하는 것이고, 이때 이제 여기가 상위 클래스가 되는 거죠. 상위 클래스, 이쪽이 하위 클래스가 된다.
이 상위 클래스를 이제 다른 말로 이제 뭐 슈퍼 클래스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부모 클래스라고 이제 할 수 있고, 하위 클래스를 갖다가 이제 뭐 서브 클래스라든지 뭐 자식 클래스 이런 말들을 이제 문제에서도 계속 변형해서 쓰는 것이기 때문에 같은 거다라는 걸 알아놓으셔야 돼요. 상위 클래스, 하위 클래스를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부모랑 이제 자식이잖아요. 부모 클래스에 있는 걸 하위 클래스가 더 물려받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부모 클래스에 뭐 세모라는 기능이 있었다. 세모라는 기능. 하위 클래스에서 세모라는 기능만 쓸 거면은 상속을 받지 않아요. 세모라는 기능만 쓸 거면. 왜냐면은 그냥 A 클래스 쓰면 되니까. 그럼 상속을 받는 이유는 뭐냐면은 세모라는 기능을 쓰면서 다른 걸 또 써야 돼요. 다른 기능을 또 써야 돼요. 그럴 때 상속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다면은 이 B 클래스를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지금 세모 기능과 네모 기능을 써야 되는데 세모 기능은 지금 다른 클래스에 정의된 게 있으니 이건 상속을 받고 네모 기능은 내가 어쩔 수 없이 만들어야겠구나. 이런 개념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만약에 세모 기능만 쓸 거였다면은 이걸 만들지 않고 그냥 요걸 쓰는 거죠. 그냥 쉽게 얘기한다면은 요걸 갖다가 이제 상속을 받고 자기한테 필요한 네모 기능을 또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상위 클래스는 하위 클래스보다 작아요. 항상 하위 클래스가 더 커요. 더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상위 클래스 자리를 하위 클래스가 대신할 수는 있어요. 하위 클래스는 세모, 네모 기능이 다 있기 때문에. 근데 반대는 안 돼요. 하위 클래스 자리, 그러니까 이론적인 개념이긴 하지만 하위 클래스 자리를 상위 클래스가 대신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상위 클래스에는 네모 기능이 없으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항상 이제 이유가 들어가는 게 하위 클래스가 크기가 더 크기 때문에 그렇다. 상위 클래스보다는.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이런 내용이 객체지향 설계 원칙에서 리즈코프 대체 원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이거예요, 사실은. 상위 클래스 자리를 하위 클래스가 대신할 수 있다. 대체할 수 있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는 개념이니까 알아놓으셔야 되고, 지금 나왔던 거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개념이죠. A 클래스가 B 클래스, C 클래스, 이건 단일 상속이잖아요, 지금.
D 클래스 이렇게 그려놔요. 이걸 그리지 않고 말로 설명한 다음에 하나의 상위 클래스에서 여러 개의 하위 클래스가 뭔가를 물려받는 것을 다중상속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건 다중상속 아니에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하나씩 물려받은 거잖아요, 지금. 여기 만약에 좀 전처럼 세모 기능이 있었다. 그럼 세모만 물려받은 거예요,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물려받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이 나오거나 설명이 되더라도 이건 속이려고 쓰는 거고, 이거는 단일 상속이에요. 그죠? 단일 상속이에요. 그럼 다중상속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반대로 돼야죠. A 클래스, B 클래스, C 클래스, D 클래스가 얘네들을 몽땅 다 상속받는 거. 이걸 다중상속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 다중상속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이제 세모, 동그라미, 네모 기능이 있었는데 이거 다 상속받아서 쓰는 거 이렇게. 이게 다중상속이에요. 근데 이제 뭐 여기도 써 있었지만 자바라는 언어는 자바라는 언어는 다중상속은 지원하지 않아요. 하지만 단일상속은 지원한다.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바라는 언어에서는 다중상속을 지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자바에서 상속 얘기 막 나오다가 이런 얘기 막 써요. 헷갈리게. 그러다가 이제 마치 다중상속이 지원되는 것처럼 이렇게 써놓을 때 있거든요. 그건 잘못된 표현이에요. 그럼 여기 한번 봐볼게요. 그럼 다중상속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재사용성에서 여기 있는 거 다 갖다 쓰면은 따로 만들지 않고도 쉽게 재사용해가지고 따로 클래스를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죠? 그럼 되게 좋은 것처럼 보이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그 전에 이제 분석이나 설계를 해야 되잖아요. 그게 너무 어려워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자바라는 언어에는 다중상속이 없었지만 C++라는 언어에는 다중상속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언어에서도 다중상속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못 써요. 너무 어려워서. 그러니까 자바에서는 쓰지도 못하는 거 못하라 넣어놓냐. 빼버린 거예요, 그냥. 그죠? 그래서 다중상속이 어떤 건지 반드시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상속이란 개념, 그죠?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자바에서는 확장이라는 개념 쓰잖아요. Extends 쓰니까. 그래서 이제 그 하위 클래스가 상위 클래스가 이제 확장해서 이렇게, 왜냐하면 상위 클래스는 그대로 쓸 수 있으니까, 그죠? 그런 개념으로 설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까지 이제 문제에서 상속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보셔야 되고, 밑에 이제 기본 형식 보시면 이제 클래스 sub, 클래스 sub class, extends, super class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제 그 extends 옆에 오른쪽에 super class가 나오는데, 그거 이제 거기다가 막 이렇게 콤마 찍어서 여러 개 써놓는 거는 쓰지 못하죠. 왜냐면 어차피 단일 상속만 되기 때문에 여러 개의 클래스가 extends 옆에 들어갈 수 없다. 그죠? 그래서 밑에 이제 소스 보시면은 뭐 클래스 SP가 있고 클래스 SB가 SP를 상속받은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객체 만들어서 필요한 내용들 쓸 수 있도록 한 거. 그죠? 그래서 extends 자체도 우리가 이제 객관식 문제를 필기에서 보잖아요. 그래서 extends 쓸 때 S가 뭐 들어갈 건 안 들어갈 건 그거 차이로 뭐 문제를 갖다가 이렇게 틀리게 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별 부담 없이 볼 수 있는데, 문제는 우리는 나중에 이걸 가지고 또 실기도 보잖아요, 시험을. 근데 실기를 볼 때는 extends를 써야 되는 정답으로 만약에 여기가 뽕 뚫려 있어서 여기다 뭐 넣냐라고 이제 물어보면은 extends를 정답으로 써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 extends를 안 써, extend를 썼다. 그럼 그건 틀린 문제예요. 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extends에서 s를 붙여야 돼. 그러니까 그런 것들 잘 보셔야 돼요. 이런 것들 뭐 나중에 쓰는 걸로 충분히 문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extends에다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그거까지 기억을 해놓으시면은 필기는 물론 이제 실기까지도 좀 나중에 공부할 때 또 도움이 될 거니까 한번 생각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속에 대한 거 한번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에듀윌.